랑이.
이게 아까 막 그 중간 싸움 일어날 때 보니까 약간 뭐지 뒤에 딜러들이 그냥 놀고, 그니까 적 딜러들이 그냥 너무 프리하, 프리하더라고요.
음.
이게 절대 앞라인을 물면 안 되거든요, 여기서.
우리 오늘 이번에 왜 이렇게 한꺼번에 빡 들어왔대?
인파 기절 동결 감전.
이젠 다
동결 감전. 날센 다람쥐.
처음 보는
감 노면역.
그 감금.
디트 풀면역.
디트 기절 동결 감전. 인파 디트 기절 동결.
호크는 없어요, 면역.
그 면역
빨증 공격력만 도배네.
호크의 아르카나니까 만약에 저희 들어갈 때 호크랑 아르카나만 중심, 중점적으로 점사하는 걸로.
아르카나.
오케이.
가능하면 안 되면은 그냥 제일 가까운 애 하고 디, 만약에 제일 가까운 애가 디트면 일단 무시하고.
아르카나도 딜러들은 면역이 없네. 호크 아르카나.
음, 호크 아르카나만 일단은 포커싱 해보고 가능하면 포커싱 해보죠. 일단은 만약에 기공사가 앞에 있으면 기공 제일 가까운 애를 노리는데 만약에 호크 아르카나가 점사가 된다면.
디트 둘이네.
진짜 제발 디트는 포커싱 하지 맙시다.
둘 다 풀면역이네.
아, 디트 워로드 절대 포커싱하면 안 되는데.
야, 저쪽 워로드 없으니까 저기는 약간 그 방버프 쪽이 없거든요.
그러네.
그래서 딱, 딱 물면 녹아내리기 때문에 약, 약 없으면.
인파도 노면역. 인파 기절. 호크 둘.
기공 하나.
한 명은 풀면역이에요.
인파 면역에 한 명은 기절만.
랑이가 풀면역일걸요?
디트를 하나씩 나누겠지?
그 칠흑셋, 칠흑셋 인파가 노면역이고, 그 검, 혈투사 셋 입은 애가
네. 랑이가, 랑이가 풀면역이.
오케이.
호크, 호크 둘 다 선필이거든요? 기공이랑.
저도 선필이에요.
어.
아까 못 끼고 가가지고.
파이팅.
파티를.
어, 파티를 안 했네.
제가, 제가 돌릴게요.
위에 우리.
어떻게 먼저 나가지 마, 형들? 나?
넌 최대한 뒤에 있어. 음.
그러니까 우리 지금 전략이 그 실마할 때 싸우는 거니까.
때. 실마할 때 저기는 비슷하겠는데 원딜 없는 데가 거의 원딜이 거의 없어서.
제가 미친 척 그냥 안으로 들어갈까요?
호크 아르카나니까.
알카오크.
앞으로 나가면 안 돼요. 땡기고 있을 거예요.
저게 맞았다. 네. 차, 차량 당길 것 같은데?
위에 디트 조합, 조합 브리핑만 해줘요. 위에 디트 하나.
가운데 인파. 가, 가운데
디트 아래 한 명.
햄감?
위에 호크.
위에 디트.
가운데 호크.
여기 부시.
부시 하나 있어요.
여기 부시.
공buff 그냥 뺏어 먹었어요.
나이스 나이스.
여기 하나 있어요.
없네요 지금은.
밑에 기공 디트.
위에 호크, 위에 부시.
위에 호크 하나, 디트 하나. 어, 디트, 디트 양쪽이 다 있네요.
가운데 인파 왔다 가리.
아르카나는 어디 있어요? 아르카나 아래 보이나요?
아라카나가 안 보여. 기지 찍히.
나 잠깐 피 좀, 피 좀 채우고 옵니다.
오케이.
피 버프 나왔으니까 조- 조만간 실마엘 뜨거든요.
디엠 nice.
아래 기공.
아, 근데 우리가 너무 위에가 너무 나가 있어서 애들이 안 나왔을 것 같아요.
하나, 하나, 하나 떴어요, 지금.
어떻게 위에서 할까요?
나 two down, 나 two down.
그냥 실말 저 안호.
안 보인다.
빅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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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빅뱅 위에 빅뱅.
결국 못했구만.
쪽. <laughs> 위에 싸움 열려버렸어.
둘 다 애매하게.
디트 인디오, 디트 인디오.
빼자.
디트 인디오 빠졌어요.
네.
뜯을게요.
아 뭐야 이거.
나 지금 점토.
댐감 버프 넣어놨어요.
뜯었어요?
먹는 거 좀 안 좋은데.
빠지.
뺄 거예요? 싸울 거예요?
빠지죠.
빼요 빼요 빼요.
지금 위에 위에 부시 싸움 중. 위에 아르카나.
인파 two down. 아이고, 까비.
공감.
나 일 점 앞서고 있으니까 천천히 해보자.
굳이 나갈 필요 없고.
아무튼 만약에 먼저 싸우면은 너 말고 내가 먼저 갈게.
힐 버프 뜯는 거 확인하세요.
힐 버프 어디서?
네.
아래서?
아니 저, 저, 저기 힐 버프 뜯으면 뜯죠. 어디 좀.
오케이.
위쪽에 저기 많아요? 그러면 위쪽에서
위에 네 명.
저희가 일 점 먹고 있어요.
여기 호크.
위에 네 명.
차, 차에 당겨서 지금.
Two down.
들어온다 들어온다.
어디?
힐 버프 뜯었거든요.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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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명.
밑에서 뜯어.
오케이.
가운데 지금 둘이야. 가운데 아르카나 호크.
댐감.
가운데 아르카나.
저 은신 한번 쓸게요.
음.
서즈빅.
아 걸렸다.
얘 인파 one down이에요.
랑이 물렸어요. 랑이 물렸어요. 여기.
얘 two down. 어 뭐야 나 왜 한 방에 죽어.
아, 못 잡았네.
사 인? 사 인궁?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샷.
나이스.
이
아르카나 수비 중.
이 보는 중, 이 제가 보는 중.
디트도 있어, 디트도.
갈게요.
오케이, 여기 안 돼. 세 명이야.
오케이.
빠집시다.
점토 빠졌고요, 쟤네. 기공 수면.
아!
깨었어요.
어떻게 다
빠지죠?
실승 빠져. 어.
채우고 올게.
이 한번 봐주세요. 저 빠졌어요.
네네.
이 라인 빠졌어요.
오케이, 실승이 가고 있고.
이 라인 빠짐.
호크, 은신호크다.
여기 부시.
저 피 채우고 올게요.
네.
오케이.
아, 수면, 수면.
빠져야 돼.
안 보임.
와, 에너지 바 가운데, 가운데 많아.
아,
저 이 호, 이에 혼자 있어요.
오케이.
저, 제가 가요, 이제.
와, 가운데 몰린다.
면사장님 물린다. 면사장님 물린다.
이 괜찮아요. 이.
위에 돌, 위에 돌.
스나 당겨요, 쟤.
막았어, 막았어.
위에, 위에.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이인. 잠깐 버프.
어디? 위에? 위에 죽은 거야?
밑에, 밑에, 밑에.
네, 아까 위에라.
위에 세 명?
밑에 다섯. 아, 뭐, 실말 뺏겼다.
우리 힐 bomb 나왔고.
우리 일 점 차예요.
쟤네 힐 bomb 뜯었어.
파티 힐 버프 드세요.
어, 저기 뜯죠? 들어올 것 같은데.
버프.
내가 뜯을게. 위에, 그, 뜯고 위로 갈게.
디트 one down. 중앙에 둘.
아, 아, 까비. 너무 많이 들어왔는데.
아직 유리해.
어디 싸우면 브리핑 먼저 해줘요.
가운데 한 명.
네, 고마워.
뺐고.
힐 버프 뜯은 애, 네, 끝났어요. 아래쪽 힐 버프 끝났어요. 적팀.
여기, 여기 중앙부시 둘.
헤헤. 따지면 안 맞.
디트 물면 안 돼.
아, 걸렸다. 쉣.
템감.
와, 다섯 명인데 위에.
와, 잠시만.
위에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아, 죽었다.
이 대, 삼 대 오인데 삼 대 오.
어, 나, 나도, 나도 물렸어.
이러면 안 돼.
아이고.
그럼 피 채우고 올게요.
백,
궁, 궁 on이에요.
백도, 백도 안 된다.
이기고 있을 때 굳이 backdoor 할 필요 없어요.
이제 들어가야 돼. 아니, 각 보고 있었는데. 한 다섯 명 우르르 와가지고.
바로 걸렸어.
다음 실마할 때 한 군데 모여서 한번 싸워보죠.
여기 부시 먹었다.
네.
여기 부시 먹었음. 아이고. 날렸네. 날렸다.
포크 은신.
아래 라이, 아래 상대 보면서 들어가야 돼. 아래 너무 들어갔어. 아래, 아래, 아래.
아래 기공, 기공호크 디트.
위에 실마엘.
위에, 위에 실마엘 위로. 위에 시간만 벌어봐요.
네, 위쪽, 위쪽.
위로 찌르게. 위로, 위로 와봐요. 위로.
위쪽, 위쪽. 잠시만, 밑에 봐줘. 위에
위에 세 명. 위에 디트 들어와.
위로 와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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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디트 인듀어.
이제 two down. 랑이 two down.
빅뱅.
네. 디트한테 막혔어.
궁. 아!
아씨.
디트 one down, 디트 one down.
디트 다운, 디트 다운.
디트 무적. 디트 투 다운.
근데 인, 인디어 예.
아, 근데 디튼, 디튼 안 죽을 텐데.
맞아야겠다.
인도 빠졌어요, 디트.
나 two down.
이제 빠져요. 우리, 우리, 우리 셋밖에 없어, 셋밖에 없어, 셋밖에 없어요. 빠져요.
힐법, 힐법, 힐법 드세요, 힐법.
음.
이렇게.
어디 한데 우리 모여서 찔러야 돼. 아래 한 명 찌른 거 누구지? 글로 다 간다, 아래로.
저 수면이요?
네, 됐어. 우리 어디 모여서 찔러야 돼요. 힐법 뜯고. 어, 재판님 물렸다, 여기.
어디?
네, 저, 저 뺐어요.
힐법 뜯고 때.
아, 나.
나 two down, 나 two down, 나 two down. 아.
위에 좀 잠깐 봐주실 분.
알겠어요.
제가 갈게요, 잠깐.
내가 갈게.
아래 싸우는 거.
밑에 좀 봐주세요.
빅뱅.
빅뱅, 빅뱅, 빅뱅.
자,
어떻게 할까?
좀, 좀, 좀 전진해도 돼, 이거.
가운데 호
여기 괜찮은데, 여기 B 괜찮은데? 해, 해볼만한데?
건들지 마. 개, 건들지 마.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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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케이, 확인.
우리, 우리 진영 개판이다. 빠져야 돼, 이거. 아래, 아래 좀 빠지면서 싸워야 돼. 진영 개판이에요, 우리.
네.
아래 빠져야 돼, 아래 빠져야 돼.
네, 빼고 있어요.
아, 까비.
아, 여기 help 좀 팍 찍으면 돼.
저 two down.
못 살려.
네, 이제 정가 먹었어.
위에 와서.
예.
산다.
싸짐.
아, 죽겠는데, 이거. 아.
바, 바드들 각성 있어요?
방금 쓰고 왔을걸요?
아, 수고.
나 일 분. 과음 마지막 때 한 번 쓸 수 있어.
위에 호크. 수면, 수면 던졌고.
엔피씨, 엔피씨.
나 지켜줘.
아.
아, 동결.
위에 인파까지.
랑이 수면, 아, 그거, 잠깐만요.
나 지켜줘. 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애들 A, A 뒤에서 갑니다. 저희 쪽에서.
아하.
랑이 two down.
시승 궁 십 초.
아, 딜이 안 나와.
그러니까 아래로 다 모여서 찔러봐요.
힐법, 힐법 먹고 오지, 한 명. 아깝다. 먹긴 애매하겠는데.
아, 수면.
망했다.
내가
밑에 쪽 갈게요.
오케이.
어, 밑에 다 가, 밑에 다 가야 돼, 다 가야 돼, 다 가야 돼.
내가 중간 쪽에
삼 인 궁. 삼 인 궁.
누가 좀.
위에 아르카나 한 명.
건들지 마, 기운 건들지 마!
왔다.
걔 완전 졌는데? <laughs> 싸움?
아.
아, 삼 초만 있었어도. 썼는데.
아하.